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비밀의 사연. 이날 우리 아군은 총 한 방도 못 쏘고 작전을 마쳤다. 소대장은 오늘 매복작전이 끝났으니 모두 철수하라고 명령했다. 우리는 작은 야산 뒤쪽의 숲을 이용해서 빠져나왔다. 해는 차이산 산봉우리에 서서히 묻히고 그날따라 먹장구름이 하늘을 뒤덮어 주변이 침침했다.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다가 억수 같은 장대비가 쏟아졌다. 땀에 젖은 온몸을 시원하게 씻어내리니 전쟁에서 하늘 앞에 지은 죄가 씻어지는 듯 마음까지 시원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물에 병사들은 머리를 문지르고 얼굴을 씻으며 땀내를 빼기에 바빴다. 우리는 땅거미가 깊어지는 어둠 속을 헤치며 뚜이호아 해변에 두고 온 내무반을 향해 신속히 걸어갔다. 나는 마음도 가볍고 몸도 가벼웠다. 원수로 여기던 적의 생명을 살리고 가니 몸도 가볍고 마음도 기뻤다. 꼭 죽을 사람을 살려준 기쁨이 이렇게도 크고 좋을까? 이를 겪어보지 않은 자는 그 아무도 모를 것이다. 이러한 기쁨에 충만하여 부대로 돌아왔다. 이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건만 아무리 둘러봐도 나와 같은 철학을 가진 자가 없었다. 어서 하루라도 빨리 이 지겨운 베트남 복무를 마치고 한국에 귀국해야지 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전우들은 살아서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최고의 소원이었다. 이것은 적들도 마찬가지다. 오늘 꼭 죽을 것인데 살아 돌아온 베트콩들은 자신들의 명이 길어 살아서 간 것으로 알겠지만 실상은 하늘이 내 마음을 틀어 그들을 죽을 고비에서 살려준 것이었다. 내 생명, 내 생명, 모두 귀한 생명인데 어쩌자고 귀한 생명 무참히 죽여 내 육신, 내 육신 무덤으로 보내고 영혼조차 지옥으로 보내려 하느냐.
나 그리하기 싫어. 적의 생명 내 몸같이 사랑했노라. 이래야 전쟁이 끝이 나고 이 땅에 평화가 온다. 내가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은 오늘도 서산의 노을처럼 붉고 황홀하게 내 가슴에 쉬지 않고 타올랐다. 이날도 적을 죽인 전가는 없었지만 사람을 살린 의의 전가는 있었다. 이같이 하였기에 하나님은 나를 쳐다보시고 우리 소대와 중대 그리고 파월군들의 생명을 내가 있는 동안에 더욱 지켜주시고 잘 되고 형통케 해주셨다. 우리 중대만 볼지라도 내가 1967년 9월에 한국으로 귀국했다가 재파월될 때까지 3개월 남짓 동안 전사자가 20여 명이나 생겼다. 그러다 내가 재파월된 후부터 1년 동안 한 명의 전사자도 없었고 부상자도 없었다. 이것이 적의 생명을 내 생명같이 보호해준 대가의 표적이었다. 전우들은 나의 이런 비밀의 사연을 전혀 알 수 없었다. 이날 16명의 적들은 우리 아군이 한 명씩 맡아 집중 사격을 하려고 하였기에 한 명도 살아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 그들은 젊은 20대였다. 살아 돌아가 지금은 결혼하여 토끼 같은 귀여운 아들, 딸을 낳고 부모와 형제들과 잘 살고 있을 것이다. 그들도 나와 같이 지난날 전쟁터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그날을 추억할 것이다. 전쟁터에서 발악하는 적들을 쏴 죽이면 순간 통쾌하고 속이 시원할지는 모르지만 생명을 살려주면 일평생 기쁜 것이다. 사람을 살려주었다는 말은 평생을 두고 할 수 있어도 사람을 죽였다는 말은 양심상 평생 할 수 없는 것이다. 누가 사람 죽였다는 얘기를 평생 듣고 있을 사람도 없을 것이다. 살려주었다는 말은 자랑거리이고 그 말을 듣는 자마다 감동을 받고 그들도 이웃을 사랑할 것이다.
내가 사는 고향 마을에 베트남전에 맹호 부대로 참전하고 온 선배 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베트남에 갔다 와서 동네 사람들에게 베트남 전쟁 이야기를 아주 푸짐하게 늘어놓으며 특히 잔인하게 행한 일을 많이 이야기했다. 동네 청년들이 밤을 새워 이 말을 듣고 스릴을 느끼며 참으로 무섭다고 사지를 떨었다. 그리고 자신들은 베트남에 가지 않게 해달라고 찬물을 떠다 놓고 신께 빌기도 했다. 나도 베트남에 갔다 왔으니 동네 청년들은 나에게도 전쟁 얘기를 좀 해달라고 했다. 그들은 내 얘기를 듣고는 별로 실감나지 않는다고 했다. 그러나 마음에 깨닫는 것이 깊다고 했다. 그 청년의 이야기는 잔인해서 계속 들을 수가 없는데 내 이야기는 더 듣고 싶다고 했다. 결국 베트남전에 갔다 온 그 청년은 술, 담배에 중독되고 방랑 인생을 살았다. 그 후 보이지 않아 물어보니 죽음에 이르는 병을 이기지 못하고 죽었다고 하였다. 평소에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던 대로 살다 그 세계로 간 것 같았다. 그의 나이 겨우 40대였다. 전쟁터의 잔인함을 누구보다 많이 겪은 나도 얼마든지 그런 이야기를 쓸 수 있지만 다 쓰려면 정말 끝이 없다. 아마 한 병사가 행한 사건을 몇 줄만 써도 읽고 마음의 쇼크들을 받아 바로 머리에 남아질 것이다. 잔인해서 다 쓸 수가 없고 읽는 자가 믿지 못하기에 다 쓸 수 없으며 읽고 후유증이 너무 커서 쇼크가 일어날까봐 다 쓸 수가 없다. 그같이 소름 끼치는 글이라면 쓰기 쉬워서 15년 넘게 이 책을 쓸 필요도 없다 하겠다. 본대로 들은 대로 다 쓴다면 아마 스릴 있는 것을 즐기려는 사람들은 내가 책을 박아내기가 바쁘게 사보면서 희열을 느낄 줄로 안다. 하지만 나에게 책을 쓰라고 한 자는 내 제자도 아니고 그 어떤 누구도 아니다. 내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감동시켜 쓰라 한 글이기에 내가 행한 것을 중심에서 은은하게 거짓 없이 썼다. 특히 인생의 철학을 다루며 썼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적과 아군에 대하여 썼다.
전쟁터에서도 죽이기보다 살리기다. 적의 생명을 살려주는 것은 바로 내 생명을 살리는 길이었다. 서로 위해 살아야 한다. 고로 작전 때 적을 만나면 내 목숨의 위협을 무릅쓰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적들의 생명을 살려주는 일을 했다. 저 하늘에 살고 계신 전능하신 창조주만이 이 일을 알지. 어떠한 전우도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도 못했다. 내가 이같이 하였기에 1차 파월 기간에 우리 소대를 중심한 우리 삼중대는 그 많은 위험한 작전 가운데서도 중상을 입은 일이 없고 한 명의 전사자만 있었다. 하나님은 내가 행한 대로 나와 우리 부대에 갚아주신 것이다. 그 한 명의 전사자도 실상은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였지만 끝내 내 주먹이나 믿지 안 믿는다 라고 한 자였다. 사람은 누구든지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받는 것이다. 그러나 전쟁터에서 아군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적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살려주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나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총을 겨누고 있는 자들을 살리겠다고 내가 총을 겨누지 않는다 해서 적이 감동을 받고 나에게 총을 안 쏜다는 보장도 없다. 그러므로 원수 같은 적들을 사랑하며 그들의 생명을 살려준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이 역시 전쟁터의 표적이라 아니할 수 없다. 또한 내가 적을 살리기 위해 적에게 겨눈 총구를 다른 곳으로 돌린다 할지라도 절대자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지 않는다면 내가 아무리 의롭게 행한다고 해도 적의 총구에서 절대로 벗어나 살 수 없는 것이다. 비단 이 사건뿐만 아니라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이 표적을 일으켜 내 생명도 적의 생명도 살아난 날이 너무나도 많았다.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얻고 거기서 끝내지 않고 이같이 살아서 오늘날과 같은 큰 일을 하게 된 것이다. 누구나 이렇게 살면 마찬가지다. 나와 같이 누구든지 죽일 사람을 살려준 자들은 자기도 죽을 곳에서 살게 되고 잘 되고 형통할 것이다. 아멘.